햇살이 내리쬐는 숲속. 여기에 나타난 좀비 한 마리. 이후 케이트 비숍, 뿅뿅이, 미즈마블, 곰인형 대가리라고 있는 프라이데이까지. 아, 처음부터 조합 지리죠. 뉴욕은 이렇게 폐허가 돼버렸고 이때 도심 한복판에 추락하는 퀸젯.
All right, we gotta move quick. If we heard it, he did too.
여기엔 뱃속에 뭔가를 삼킨 시체가 있었는데
Could be important.
Important enough to swallow. Really?
Yeah, I mean, maybe he was trying to hide it.
Uh, wh- what is this?
이때 프라이데이의 머리를 관통하는 화살. 이들 앞에 좀비 호크아이가 등장합니다.
Come on, let's go, let's go! Kamala, shields!
이 물체는 다름 아닌 발신기였고 생전 처음 보는 주파수를 뿜고 있었는데
It's a translator. Very hardcore. Subspace amplifiers for cross-galactic broadcast, oscillating at a frequency I've never seen before.
이 좀비로 뒤덮인 지구를 구하기 위해 발신기의 출처를 아는 인물을 찾아 나섭니다.
I need one of their mother...
한편 밤이 되자 추락한 퀸젯 주변엔 좀비들이 몰려들고
Become her scion.
어떤 여왕을 섬기고 있다는 옥고에 좀비들 또한 그녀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한편 세 자매를 공격하는 누군가.
Oh, what the hell? Look out! Whoa, that was close!
이들은 다시 좀비떼에 둘러싸이는데 이 섬광을 뿜은 건 바로 이카리스.
Zombie.
Negative. The being is inorganic and heavily damaged. That is a zombie.
이 좀비 캔마였고 엄청난 좀비 대전을 보여줍니다. 결국 좀비에게 물려버린 뿅뿅이. 이제 발신기를 지켜야 할 사람은 카말라뿐. 이때 바이크를 탄 누군가 그녀를 낚아채는데 그의 정체는 바로 블레이드. 그는 남은 자들을 위해 콘슈의 선택을 받았고 그렇게 오하이오까지 그녀를 안내해줍니다. 그렇게 숨겨진 연구소에 도착한 이들. 이들은 신경제를 통해 좀비들을 통제했고
Follow the path.
Uh,
Don't worry, they will not bite.
카말라의 발신기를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We don't get many.
이는 노바 군단에게 신호를 보낼 수 있었지만 지난 와디프에서의 그 사건, 와칸다 사건으로 인해 신호 간섭이 발생했고
The device emits an encrypted base was overrun in The broadcast would have to be from outside our atmosphere.
Um, what, like space?
Exactly. That was the plan.
이 지구의 대기권 밖으로 나가야 했는데, 그리고 이때 완다의 좀비 군단이 연구소를 찾고
Is here.
엔드게임에 버금가는 병력이 집결합니다.
Will their rotting flesh stain our sacred home?
반쪽짜리 캡틴과 맞붙는 알렉세이,
I did it. This song will be glorious.
어보미네이션과 고스트의 침투. 멜리나는 모든 좀비들의 신경을 조종하지만
Come on. Come on.
오코에는 이 조종을 뚫어버립니다. 이어지는 블레이드와 고스트의 전투. 야, 블레이드 빨리 데뷔시켜라. 그렇게 여기서 빠져나온 멤버는 네 명. 이들은 좀비로 뒤덮인 지구를 구하기 위해 또 다른 임무를 찾아 나섭니다. 한편 좀비 사태가 발생한 차이나타운. 이곳은 생물체들이 거대화되어 있었는데
What the hell? Help! What happened to me?
바로 핌 연구소가 좀비들에게 습격당한 거. 샹치와 케이트는 좀비들을 피해 달아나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좀비 떼들. 그리고 이때 전투용 헬기로 이들을 쓸어버리는 웬우. 그는 텔링즈로 좀비 군대에 맞서지만 이 샹치마저 좀비에게 물려버리는데 텔링즈를 샹치에게 건네준 그는
Soft-hearted fool.
좀비의 희생양이 되어버립니다.
What your mother taught you.
야이 불효자새. 그렇게 오 년 후 이미 온 도시는 사막화되었고 이들은 폭주 스크럴들과 매드맥스를 찍는데 둘은 텔링즈를 사이좋게 나눠 가졌죠. 이후 도착한 해상도시. 이곳에 들어가려면 조공을 바쳐야 했고 이곳의 대장인 제모와 조합니다.
Zombie!
Oh shit.
Zombie!
Gonna have to put you down, bud.
Your Baron is here.
Everyone, look! There are heroes among us doing heroic things.
아, 하지만 히어로 싫어하는 건 여전한 제모. 이 해상도시는 다름 아닌 수중 깜빵 래프트. 제모는 생존자들에게 인기 스타였고 오랜만에 풍족한 저녁 식사를 하게 되는데, 하지만 평화도 잠시. 바닷속에도 역시 좀비 떼들이 존재했고 그 중심에 위치한 좀비 네이머. 알고 보니 이 래프트는 일정 주기로 좀비들에게 먹이를 줘야 했고 제모는 히어로들을 먹이로 내놓는데 이 과정에서 감옥 안에 들어버린 좀비들.
Namor.
그렇게 좀비 전투가 시작됩니다. 결국 물에 잠겨버린 깜빵. 네이머의 힘은 엄청나게 강했고 그에 맞서 모두가 힘을 합쳐보는데 카말라의 유인으로 대가리 폭파. 옐레나는 엄마 멜리나가 했던 것처럼 자신을 희생해 모두를 구해줍니다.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세 명의 생존자들은 와칸다로 이동했고 여기엔 타노스가 위치했었는데
Things were looking bad. I mean, it, we were outnumbered.
이때 등장하는 또르 삼인방.
And then we weren't.
하지만 이마저도 역부족이었고 결국 타노스에게 마인드스톤을 빼앗겨버립니다. 트찰라는 타노스로부터 모두를 구하기 위해 타노스와 함께 자폭. 그렇게 뒤틀려버리는 현실.
It wasn't. The energy of the stones escaped all around us, warping the fabric of reality. And then I looked back, just in time to see that we were going to die.
이 둘은 카마르타지의 포탈로 무사히 이동합니다. 한편 육지에 도착한 샹치팀. 이들은 우주선이 위치한 뉴 아스가르드에 도착. 발키리가 이곳에 문을 지키고 있었고 블레이드의 몸 안에 있던 콘슈가 튀어나옵니다.
I am the moon god Khonshu! That the Asgardians no longer recognize my deity?
Khonshu! <laughs> My God!
이들은 태연하게 파티를 즐기고 있었는데 타노스와의 전투에서 패배한 토르는 의지를 상실한 채 의자에 앉아있었고 이들을 먹여 살리고 있다는 인물 완다 막시모프가 등장합니다.
But she's the queen of the dead!
완다는 다시 예전처럼 돌아갔고 와칸다 사건으로 방출된 힘을 얻기 위해 신들로 이뤄진 군대가 필요하다 말하는데 하지만 이것마저 페이크. 그녀는 여전히 좀비들의 여왕이었고 좀비로 돌변해 이들을 공격합니다.
I want.
그렇게 찢겨버리는 제모, 데스딜러, 지미우까지. 이들은 좀비를 피해 우주선으로 향하고 결국 좀비로 변해버린 알렉세이. 무사히 이곳을 탈출하나 싶었으나 완다가 끈질기게 이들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이때 천둥의 힘으로 완다를 제압하는 토르. 그의 희생으로 이들은 무사히 탈출하고 그렇게 드디어 사용하게 된 발신기. 버튼을 누르자 노바군단이 곧바로 등장하는데
Return to your world. It has been quarantined by the Nova Corps. Your world has been declared condemned. Any attempt to flee the planet will be met with incineration. Attention craft. You now fall under disinfection protocol.
다시 한번 지구로 귀환.
카마르타지의 포탈이 열리고 모든 히어로들이 한 곳에 모입니다.
Right?
<gasps> Spider-Man! I can't believe... Did you just save us? Dude, like, I did not know you had magic powers. I mean, it doesn't surprise me. I'm such a fan.
와칸다 사건으로 모든 존재가 파괴되었고 이 힘을 품을 수 있는 단 한 명, 헐크가 모든 에너지를 흡수해버렸는데 완다는 그런 배너를 노리고 있었고 히어로들은 지금까지 희생당한 모두를 위해 완다에 맞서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인피니티 헐크를 찾아온 모든 좀비들. 그의 힘은 무적에 가까웠고 이 기합만으로 모든 좀비에 맞서는데 하지만 끊임없이 이어지는 공격. 이때 등장하는 최후의 히어로들. 이들은 힘을 모아 좀비들을 학살하고 환상의 플레이로 이들을 제압합니다. 하지만 완다의 수하가 되어버린 토르, 좀비 토르의 등장. 그렇게 블레이드마저 가루가 돼버리고 헐크는 토르를 으깨버리지만 그가 방심한 틈을 타 완다는 헐크의 힘을 빼앗기 시작합니다. 마지막까지 카말라의 힘이 필요하다 말하는 완다. 결국 카말라는 그녀와 손을 잡고
And so the world begins again.
둘의 힘을 통해 세상이 뒤틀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꿈에서 깨어난 카말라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오는데,
Mama, can you hear me? Kamala, I've hacked the thing. Don't believe what... It is all fake.
네, 그녀가 보는 건 현실이 아니었고 그렇게 마블 좀비스의 이야기는 모두 끝이 납니다.
끝!